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라욘이와 함께 일상을 기록 중인 써니입니다. 우선 너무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저희 라욘의 낚시일기가 구독자 오만 명이 되었습니다. 저희 영상을 그동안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라욘이가 생업으로 요새 좀 바빠가지고 출조를 자주 못 나갔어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나갔었는데 막 비바람이 치고 막 이래가지고 날씨가 쉬는 날마다 날씨가 안 맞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일도 바쁘고 그래서 출조를 뭐 한 달에 한 두 번 뭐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영상을 제대로 많이 못 올려드리고 여러분에게 인사를 많이 못 드려서 오만 명이 되기까지 굉장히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출조를 많이 못 나가게 되더라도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많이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저희 라욘의 낚시일기 오만 명 구독자 이벤트 선물 소개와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 자, 이벤트 선물, 도대체 어떤 선물을 줄 건지, 자, 선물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어마어마한 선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선 선물을 지원해 주신 레드펄스 밀집 매니저님, 그리고 폴리포츠 사장님, 그리고 온더씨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물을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선물이 너무 많아서 제가 얼굴이 다 안 나와서 제 얼굴은 빠지고 선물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선물. 여러분에게 드릴 선물은 레드펄스 로드입니다. 지티 사사일오, 지티 칠오일오입니다. 요게 지금 지티 사사일오 요 로드 지금 두 대를 드릴 거고요. 요거는 써니가 평상시에 제일 많이 사용하는 로드, 그 전에 쓰던 로드를 이 로드를 만지고 다른 로드는 다 내려놨다. 요거만 사용합니다. 자, 이게 로드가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이게 왜 마음에 드냐, 왜 던질 때 캐스팅 할 때도 이제 비거리가 좀 잘 나오고 입질 표현도 굉장히 정확하고, 그리고 일단 로드가 굉장히 가벼워요. 그래서 요게 지금 그립감이 요게 로드가 얇아서 잡기도 좋고, 그래서 제가 이 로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거 두 대, 요거는 지금 가격이 이십오만 원입니다. 근데 요거를 지금 두 대를 지금 선물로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요거는 지티, 지티 칠오일오 라욘이가 해변에서 자주 사용하는 로드입니다. 요 로드 같은 경우도 어, 오일오라는 거는 길이가 길다는 거잖아요. 오백십오로. 그래서 해변에서 어, 파도를 타기도 좋고, 해변 같은 경우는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긴 로드를 사용을 해도 무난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 사용을 하기에 굉장히 좋고, 라욘이가 실제로 해변에서 도다리 잡을 때 많이 사용하는 로드입니다. 자, 요거는 지티 칠오일오, 요거는 이십팔만 원이에요. 요거는 요것도 두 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선물, 레드펄스에서 나온 비알 팔공이공 보급형 릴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 실제로 낚시를 저희랑 같이 다니시는 홀짝홀짝 오빠가 요 릴을 사용을 하시는데, 저희가 요 릴을 동해에서 사용을 해봤는데, 동해에서 낚시를 할 때 그때 이제 막 그 해초 막 이런 게 막 엄청 많이 올라와 가지고 굉장히 힘들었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때 이 릴로 사용을 했는데 그거를 다 끄집어냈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힘이 좋다라는 거는 저희가 써봐서 아는 릴이니까, 입문하시는 분들이 십만 원대에서 릴을 사는데 요 정도면은 굉장히 좋은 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보급형 릴, 아마 받으시는 분들이 만족을 하시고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보조 스풀도 있어서 레드펄스몰에 가시면 요거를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동해에서도 쓰시고 서해에서도 쓰시고 합사랑 나일론이랑 이렇게 두 가지를 해가지고 바꿔서 쓰신다 하시면 보조 스풀도 있으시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를 해서 요렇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총 네 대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선물, 레드펄스 합사 이 호입니다. 자, 요거는 레드펄스 합사 이 호 이백오십 미터짜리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원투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 가장 좋은 합사입니다. 저희는 레드펄스 합사만 꾸준히 사용을 하는데 합사에 물 빠짐도 없고 질기고 이렇게 만져보면 나일론처럼 이게 매끄럽거든요. 그래서 줄풀림이 좋고 파마가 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거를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요거하고 합사하고, 요거는 레드펄스 싱커, 요번에 새로 나온 싱커인데요. 요게 캐스팅 할 때 비거리가 잘 나오게끔 요렇게 물방울 무늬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백이십 그램짜리 요거 두 개 요렇게 해서 같이 요거는 한 분한테 요걸로 같이 이렇게 선물을 드립니다. 총 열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폴리포츠 기포기. 요렇게 기포기 안에 요 기포기가 요렇게 들어있고, 요렇게 호스하고 콩돌하고 요거는 충전하는 거예요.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다른 기포기와 저는 차별화가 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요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 충전을 하면서 기포기가 나온다는 거. 기본적으로 저희가 영상에서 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저희가 해변에서 낚시할 때 한번 보여드리고 갯바위에서 간재미 잡을 때 저희가 사용하는 걸 보여드렸잖아요. 요거가 기포기의 기포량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배터리도 이 몇 프로다 요런 게 지금 나오고 충전이 다 되면서 요렇게 나오고, 그래서 요게 지금 실제로도 배터리가 기본적인 용량이 구천팔백 암페어예요. 그러니까 이게 최대 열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써보니까 굉장히 사용시간이 길고, 요게 지금 십팔 시간을 쓰고도 만약에 이게 다 됐다 그러면 요거를 요 잭에다가 꽂아 갖고 보조 배터리를 연결을 하면 무한정 계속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로 충전을 하면서도 기포기가 나온다. 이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 기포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하고, 저희가 지금까지 쓴 기포기 중엔 단연 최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세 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온더시에서 요렇게 세트, 원투 세트, 원투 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채비. 자, 애령천칭 채비, 이 단 채비, 이 단 가지 채비, 라욘의 낚시일기 이 단 채비, 요것도 뱅뱅이 이 단 뱅뱅이 채비, 그리고 어, 요렇게 스네이크 채비, 요런 식으로 해서 채비를 종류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네요. 자, 이렇게 원투 자작 채비 여섯 가지 하고, 줄보기 케미 두 개, 고기 잡는 집게, 요거는 지렁이 꼬지, 그리고 묶음 바늘 세이코 십사 호, 요 가장 많이 사용을 하죠. 원투에서 많이 쓰는 삼십 호 싱커, 그리고 고, 고기를 잡았을 때 바늘이 목에 걸리면 뺄 수 있는 바늘 빼는, 바늘 빼는 거. 이렇게 낚시하시면서 이렇게 손 닦을 일 많잖아요. 간단하게 손수건 이렇게 해서 낚시하시는 분들, 원투 낚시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시는 소모품 이렇게 온더시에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세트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스물두 가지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방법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구독을 해주시고 전체 알람 설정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정답을 이 영상의 하단에 댓글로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저희가 올해 백조기 선상 낚시를 총 세 번 예약을 했습니다. 칠월 이십일, 칠월 이십사일, 그리고 팔월 일일 이렇게 세 번을 예약을 했는데, 백조기 선상 낚시에 가서 써니와 라욘이가 총 몇 마리를 잡을까, 이게 문제입니다. 근데 팔월 일일에 몇 마리를 잡을까, 그러니까 칠월 이십일, 칠월 이십사일은 힌트 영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몇 마리를 잡을지 감이 도대체 안 오시는 분들은 저희가 올려드리는 두 번의 힌트 영상을 보시고 팔월 일일 몇 마리를 잡을지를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지금부터 해서 계속 올려주시면 되고, 어, 수정은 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수정을 하셔야 될 것 같으면, 만약에 아 나는 백삼십 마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힌트 영상을 보니까 백삼십 마리가 아니야, 얘네가 더 실력이 없어, <laughs> 백 마리밖에 못 잡을 것 같아, 그러면 그거를 삭제를 하시고 그 다음에 백 마리라고 댓글을 다시 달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요걸 수정을 하시게 되면 제가 그걸 나중에 수정을 했는지 먼저 수정을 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답자가 나중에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수정을 만약에 한 댓글은 정답으로 치지 않겠습니다. 요거는 공지를 하고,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이미 저희도 몇 마리를 잡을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주위 분들에게 저희가 나 몇 마리 잡아서 얘기를 할 수도 없, 없는 문제고, 그래서 저희가 출조를 하는 날 팔월 일일 새벽 다섯 시에 배를 탈 거기 때문에 팔월 일일 새벽 다섯 시까지 정답을 맞추신 분들까지만 정답으로 인정을 하고, 팔월 일일 새벽 다섯 시 이후에 정답을 적으신 분들은 정답에 해답이 안 되는 거니까 그 전까지 참고하셔서 정답을 맞춰주시면 스물두 분, 총 스물두 분을 뽑겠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이 스물두 명인데 삼십 명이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선착순으로 스물두 명을 끊도록 하고, 만약에 정답을 맞추신 분이 없어 그러면 백삼십이 정답인데 정답을 못 맞췄다 그러면 백삼십일, 백이십구, 그래도 정답자가 모자르면 백삼십이, 그리고 백이십팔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위아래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근사치로 해서 총 정답자 스물두 명이 나올 때까지 뽑도록 하고, 같은 숫자에서 만약에 걸린다 그러면 먼저 댓글을 다신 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어떤 걸 뽑을지는 스물두 분을 먼저 뽑고, 그리고 나서 제가 선물을 이름하고 추첨하고 해서 그분에게 어떤 선물이 갈지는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이게 스물두 분에게 택배가 가기 때문에 택배비가 십오만 원이 넘게 나오게 생겼어요. 아, 이거 착불로 보내야 되나? <laughs> 선물로 드리면서 이거 착불로 보내는 거, 아, 이거 아니죠. 그죠? 그래서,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선불로 기분 좋게 딱 받으시라고 이제 선물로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을 맞추시고 나서 선물 받으실 분들이 본인의 이름 그리고 주소, 전화번호 이런 거를 개인적으로 저한테 보내주셔야 되니까 꼭 잊지 말고 영상을 잘 시청을 하시고 알람 설정을 꼭 해주시기 바랄게요. 자, 저희가 구독자 오만 명이 돼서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지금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선물을 지원해 주신 레드펄스 밀짚모자 매니저님, 그리고 폴리포츠 사장님, 온더시 사장님, 이렇게 세 분 모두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 여러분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써니와 라욘이는 팔월 일일 홍원항 메르세데스호를 타고 백조기를 몇 마리를 잡을까요? 자, 정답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